안녕하십니까, 정비팀장입니다. 오늘은 L47 도어락을 교환할 겁니다. 증상은 운행시 주차브레이크 경고등 점등으로 입고를 하였습니다. 자, 증상을 보겠습니다. P모드에서 주차브레이크 작동 중인데요. 주행거리는 16만 킬로 운행했습니다. 일단 창문을 다 닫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을 D모드로 바꾼 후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면 주차 브레이크를 작동하라고 점등이 됩니다. 다시 P모드로 기어를 바꾸면 정상으로 되고요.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작동하라는 메시지가 계속 나옵니다. 다시 D모드에서 주차 브레이크를 작동하면 경고등은 없어집니다. 일단 고장 원인은 운전석 front door lock입니다. 운전석 문을 열고 닫아도 계기판에 열림 표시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 열림 표시가 없습니다. 운전석 뒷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계기판에 문 열림 표시가 나오고요.
닫아봐.
닫으면 없어집니다.
닫아. 문을 앞에. 됐어.
정상 차량은 문을 열면 표시가 되고 닫으면 꺼집니다. P에서 시동을 걸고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한 후 드라이브 모드로 바꿔도 경고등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일단 다른 차량은 도어 스위치가 있어서 스위치가 닫히면 문 열림 표시가 안 나오고 스위치가 열리면 문 열림 표시가 나옵니다. 그래서 고장난 차량은 스위치만 교체하면 되지만 L43, L47과 같은 차량은 도어 락이 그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도어 락을 교환을 하는 겁니다. 자, 작업은 막내 기사가 할 거고요. 미흡하더라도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닥에.